안녕하세요. 자, 이 앞에 버섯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자, 여기는 제주도입니다. 제주도에 왔다가 비가 나서 지금 이제 버섯이 거의 없는데 이렇게 지금 말랐어요. 다 자라기도 전에, 노균이기 전에 말랐습니다. 자, 이게 뭘까요? 추정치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위에 원래 색깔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추정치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뭐 혹깔때기 버섯이라고도 하는데요. 혹굽다리 버섯으로 보입니다. 추정치입니다. 송이과고요. 전에는 이제 깔때기 버섯 속에 속해 있는데 지금은 굽다리 버섯 속으로 바뀌어 있는데 가장 유사해요. 이게 또 제주도에 많이 납니다. 물론 이제 내륙에도 좀 있는데 제주도에 주로 많이 보이는 그런 형태. 근데 특징이 몇 가지는 있는데요. 특히 갓 위에 색깔이라든가 이런 게 좀 약간 말라서 그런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표면은 대체로 이제 평활하고 이렇게 중심이 미세한 인편이 원래 있어야 돼요. 지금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없죠. 그리고 중앙에 젖꼭지 모양으로 돌출되는 경우도 있는데 약간 보이죠? 그런 것들로 지금 추정을 해보는 겁니다. 표면색은 원래 다망색이에요. 뭐 황토색, 약간 분홍색도 있고 베이지색. 근데 지금 여기 작은 것도 있거든요. 예, 종합적으로 볼 때는 거의 유사점을 갖고 있어요. 이거는 지금 발생하는 단계에서 더 이상 자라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살이 굉장히 단단합니다. 지금 단단한 것도 같고 흰색이고 주름 폭이 좀 약간 좁다? 같은 계통 중에는 그렇게 보입니다. 굉장히 질긴 게 속이 차 있어요. 밑에가 굽어 있기 때문에 지금 굽은 부분이 편하거든요. <laughs> 자, 이게 과연 길지 아닐지. 자, 여기도 보니까 메꽃버섯 붙이가 많이 있죠. 주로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요. 뭐 원래는 뭐 식용버섯이라는데 약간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. 약용으로도 쓴다고 그래요. 주변에 보니까 식생상 많이 날 곳인데도 없는 이유가 비가 한참 안 왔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 뭐 북가시나무 이쪽 남부지방하고 제주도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종도 추정도 또 보입니다. 자, 좀 아쉽네요. 좀 제가 다시 한번 와서 기회가 되면은 좀 뒤져보고, 비가 딱 오고 난 다음에 빨리 건조가 되기 때문에 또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. 좀 얘기를 들어봤더니 그런 모습이 보여요. 여기 이제 가시나무, 우리 여기에 도토리, 이거 상록이에요. 그리고 도토리처럼 열립니다. 그래서 가시나무, 북가시나무, 종가시나무 이런 것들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
어쨌든 혹굽다리버섯 유사한 걸 봐서 좀 마음의 위안은 됩니다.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